명수 형이 통장에 사십억 있습니다. 저는 거진 줄 알았는데 부자더라고요.
하나, 둘, 셋.
아직 첫 촬영만 하셨다고 했는데 그 본인이 알고 있던 이미지랑 가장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뭔가 반전이 있는 멤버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저는 이 질문을 왠지 이 인교진 씨에게 드리고 싶어요. 네. 근데 본인이 가장 반전이 있으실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.
아, 어, 제가 이제 많은 예능인 분들, 아니, 예능인 분들을 많이 보진 못했지만 어, 저희 멤버들 중에 일단 하승진 씨는 이제 다른 분야에서 스포츠를 하시다가 이제 오- 오셔서 어떨까 궁금했는데 정말 달라서 정말 놀랬고, 또 광희 씨는 음, 본인이 보여지는 모습과는 좀 다르게 또 촬영을 하지 않을 때 모습이 굉장히 좀 진중하고 좀 착하고 이런 모습이 있어서 너무 놀랬습니다. 네, 그 두 분이 제일 인상에 남는 것 같아요. 잘했지.
아, 저는 그 인교진 씨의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됐어요. 되게 부자인 줄 알았는데 부자 아니었습니다. 되게 부자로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너 부자라며? 그랬더니 아니, 아버지가 부자고 자기는 어렵다고 통장이 돈이 없어요. 아 진짜
아, 이런 데서 그런 얘기를 해도 되나요?
어때? 없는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재밌네.
인교진은 부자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
저도 있어요, 반전. 명수 형이 통장에 사십억 있습니다. 저는 거진 줄 알았는데 부자더라고요.
네, 제가 봤어요. 제가 봤어요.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누가 그것도 박명수는 부자다. 그게, 그게 아니고 그 방송 보시면 알아요. 방송 보시면 그게 아니고 아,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래.
근데 사십억이 있으신데 사십억이 있으신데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오만 원도 안 빌려줘요.
아니 그게 아니 누가 사십 그게 아니고 그 방송을 보시면 아는데 얘가 중동이 없어서 입주를 못 하고 있대요. 그 사천만 원을 갑자기 초면인데 빌려달라고 했는데 통장을 까서 보여줬는데 뒤에 영영영을 잘못 보고 사십억이라고 그런 거예요. 사천팔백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빌려주려고 했는데 그 카드가 있어야 되잖아요. 카드가 없어서 못 빌려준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여, 역시나 초면인 <laughs> 용진이가 사천만 원을 어디 갔어 용진이? 어, 용진아 네가 얘기 좀 해줘. 머리 왜 그렇게 하고 갔냐? 아이.
어, 그까지 얘기를 해요? 방송에 나가나요?
그러니까 그렇다고요 이제. 예, 예.
아, 예, 그래가지고 초면 초면은 아니었고 형님이랑 뭐 연락하고 그러는 사이여서 예, 장성규 형님이 그때 당시에 봐봐 내가 돈이 이만큼이 있는데 계좌 이체가 안 된다.
빌려준 거 맞아요. 그래서 그게 음, 아 진짜 어, 흔쾌히, 근데 흔쾌히.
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, 제가 사천만 원을 빌려줘서 제가 전 재산이 이십만 원이 남았었죠.
네, 원래 이 자리가 이런 자리가 아닌데 갑자기 재산폭로를 하는 자리가 돼버렸어요.
예, 예. 그러니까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예, 기사를 쓰실 때 꼭 그 사십억이나 이런 단어들은 제목에서는 조금 빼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한번 드릴게요.
예, 예. 예, 예. 아, 그거 쓰시 오해하면 안 돼요, 진짜. 예.
<laughs> 너무 자극적일 수가 있어가지고. 자, 제가 한번 그 아직 말씀을 안 하신 분께 질문을 네, 이상으로 끼리끼리 제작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